요즘 채소도 나름 챙겨 먹고 있는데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없으신가요? 쉽게 피곤해지고 감기도 자주 걸리는 것 같고. 그런데 혹시 우리가 무심코 피하던 어떤 음식이 사실은 건강하게 오래 사는 비결이었다면요. 그걸 모르고 지냈다면 분명 손해였을지도 모릅니다. 사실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랬습니다. 저는 올해로 칠십삼 세가 된 이정훈입니다. 평생을 의사로 살아왔고 환자들에게 건강을 말하며 살아왔지만 정작 제 몸은 점점 말을 듣지 않기 시작했죠. 약간만 추워져도 감기에 걸리고 계단 몇 층 오르기도 버거워졌습니다. 아, 나이 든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어 점점 자신감을 잃어가고 있었죠. 그런 어느 날 집 근처 보건소에서 열린 건강 강좌에 초대받아 강연을 듣게 되었습니다. 강연을 맡은 분은 팔십 세가 넘은 현직 영양사 선생님이셨고 놀랍게도 여전히 정정하게 활동 중이셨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셨습니다. 오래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에겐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무엇을 먹는지입니다. 그날 배운 내용 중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실제로 장수하시는 분들이 매일 드신다는 다섯 가지 음식이었습니다. 저는 의사로서 반은 의심하면서도 반은 궁금함에 하나씩 제 식단에 넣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아침마다 저절로 눈이 떠지는 거예요. 수족냉증도 점차 사라지고 수년간 괴롭히던 변비가 개선되면서 일주일에 세 번은 산책을 나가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문득 돌아보니 예전처럼 며칠씩 아파 누워있는 일도 없어졌더군요. 생각만 해도 아찔했습니다. 만약 이 음식을 모르고 계속 살아갔다면 어땠을까 하는 두려움이 밀려왔죠. 그래서 이 경험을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오 위는 발효식품. 발효식품이 몸에 좋다는 말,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하지만 그저 알고만 있는 것과 실제로 식습관으로 실천하는 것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건강 강좌에서 만난 구십 대의 한 여성 어르신. 피부에 윤기가 흐르고 허리는 꼿꼿하고 걸음걸이도 힘차셨습니다. 도저히 구십 대라고는 믿기 어려웠죠. 그분이 매일 빠지지 않고 드신다는 음식은 청국장, 된장국, 그리고 집에서 담근 김치였습니다. 이런 발효식품에는 장 건강을 도와주는 유익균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쉽게 무너질 수 있는 장내 밸런스를 매일 식사로 부드럽게 바로잡아주는 것이죠. 실제로 발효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면 변비만 개선되는 것이 아니라 면역력과 피부 상태까지 함께 좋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저 역시 매일 아침 청국장을 먹기 시작하면서 피부 트러블이 줄고 감기에도 잘 걸리지 않게 되었다는 걸 체감하고 있습니다. 된장국에 채소와 두부, 버섯 등을 함께 넣으면 영양 균형도 뛰어날 뿐만 아니라 몸도 속부터 따뜻해집니다. 추운 날에도 예전처럼 한기가 느껴지지 않더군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김치나 장류는 염분이 너무 높은 경우가 많으므로 가능하면 직접 담근 저염 제품이나 무첨가 제품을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된장도 조미된 제품보다는 천연 재래 된장을 추천드립니다. 김치는 손질이 어렵고 매일 관리해야 하니 번거롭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요즘은 냉장고에서 간편하게 담그고 관리할 수 있는 김치 키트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매일 저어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저 같은 성격에도 충분히 꾸준히 할 수 있었어요. 장이 제투의 뇌라 불릴 만큼 우리 건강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말, 요즘은 과학적으로도 증명되고 있죠. 발효식품은 그런 장 건강에 직접 작용해주는 말 그대로 자연이 준 건강 보조제입니다. 혹시 요즘 변비가 심하거나 몸이 자주 피곤하다고 느끼신다면 일단 매일 아침 된장국 한 그릇과 청국장 한 숟갈부터 시작해보세요. 생각보다 훨씬 몸이 가벼워졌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사 위는 바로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정어리 같은 생선들. 예전에는 밥상 위에서 자주 보던 반찬이었는데 요즘은 어떠신가요? 고기 요리에 밀려서 생선 먹는 횟수가 점점 줄어들진 않으셨나요? 그런데 이 등푸른 생선에는 건강하게 오래 사는데 꼭 필요한 좋은 기름이 가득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입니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성분들은 혈액을 맑게 해주는 불포화 지방산으로 동맥경화, 고혈압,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에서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가장 낮은 지역 중 하나로 꼽히는 일본의 산리쿠 해안 지역. 그 비결 중 하나가 바로 등푸른 생선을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식문화에 있다고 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고령자의 상당수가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등푸른 생선을 먹고 있다는 결과도 있었어요. 저 역시 어느 날부터 식단을 다시 정비하며 일주일에 두 번은 꼭 등푸른 생선을 먹기로 마음먹고 실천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정기 건강검진에서 중성지방 수치가 눈에 띄게 내려갔고 주치의가 혹시 최근 식단을 바꾸셨나요? 라고 물어볼 정도였습니다. 본인도 놀랄 만큼 수치가 좋아졌던 거죠. 물론 어떤 분들은 고등어나 꽁치의 비린내나 장아시 때문에 먹기 꺼려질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땐 통조림을 적극 활용해 보세요. 특히 고등어 통조림, 꽁치 통조림은 가시까지 부드럽게 익혀져 있어서 칼슘 보충에도 아주 좋고, 통째로 조리해 먹으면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도 효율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된장조림, 토마토 조림 등 양식 스타일로 조리하면 훨씬 먹기 편해집니다. 저 같은 경우는 꽁치 통조림으로 만든 조림 요리를 자주 해 먹는데요. 고기 요리 못지않은 든든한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단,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통조림 제품 중 일부는 나트륨이나 당 함량이 높을 수 있으므로 가능하면 물에 담긴 저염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회로 드실 경우에는 신선도에 각별히 주의하시고요. 옛말에 생선을 자주 먹는 집안은 오래 산다는 말이 있죠. 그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등푸른 생선은 말 그대로 먹는 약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혹시 요즘 혈압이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신경 쓰이신다면 오늘부터라도 등푸른 생선을 식단에 넣어보시는 것 정말 추천드립니다. 삼 위는 바로 양파입니다. 양파라고요 하며 고개를 갸웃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마트 어디에서나 쉽게 살 수 있고 거의 매일 접하게 되는 그 양파가 사실은 건강하고 오래 사는데 꼭 필요한 만능 식재료였던 겁니다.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을 계기로 매일 양파를 꾸준히 먹기 시작하면서 제 몸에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계기는 혈압이었습니다. 일흔이 넘고 나서부터 혈압이 계속 백사십을 넘기 시작했어요. 병원에서는 이제 약을 시작해보는 게 어떻겠느냐는 권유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가능하면 약에 의존하지 않고 개선해보고 싶어서 스스로 공부하기 시작했고, 결국 도달한 답이 바로 양파였습니다. 양파는 케르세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고 혈액을 맑게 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게다가 혈관을 부드럽게 유지해주어 동맥경화와 고혈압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죠. 뿐만 아니라 양파는 장 건강에도 좋아서 면역력 향상에도 기여합니다. 특히 계절이 바뀔 때 약해지기 쉬운 면역 기능을 양파가 튼튼하게 지켜준다는 사실, 매우 반가운 일 아닐까요? 제가 자주 만드는 음식 중 하나는 바로 생양파 절임입니다. 양파를 얇게 썰어서 식초와 꿀을 약간만 넣고 절여 냉장고에 보관해두면 몇 끼 조금씩 곁들여 먹기 아주 간편합니다. 샐러드 위에 올려도 좋고 청국장이나 된장국에 살짝 넣어도 잘 어울립니다. 볶은 양파는 단맛이 살아나기 때문에 카레나 찌개, 수프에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천천히 볶아서 양파가 갈색이 될 때까지 익히면 항산화 성분이 더 많이 나온다고도 합니다. 단 생양파를 드실 때는 한 가지 팁이 있습니다. 자른 후 바로 먹기보다는 공기 중에 십 분 정도 두었다가 드시면 성분이 안정화되면서 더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억나는 날이 있습니다. 양파를 꾸준히 먹은 지 약 삼 개월이 지난 어느 날 혈압을 다시 재봤습니다. 늘 백사십 이상이던 수치가 백이십오까지 내려가 있었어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물론 모든 효과가 양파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그 시점을 계기로 몸이 가벼워지고 기분까지 한결 밝아졌던 것은 확실합니다. 이렇게 흔한 식재료에 이런 힘이 있을 줄은 솔직히 저도 몰랐습니다. 값비싼 건강보조식품을 찾기 전에 오늘 식탁 위에 올라가는 재료부터 다시 살펴보는 것. 그것이 진짜 건강장수의 첫걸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위는 바로 버섯입니다. 표고버섯, 느타리, 새송이, 팽이버섯. 모두 마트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크게 부담되지 않는 익숙한 식재료들이죠. 그런데 이 조용하고 소박한 존재가 건강하게 오래 사는데 정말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희 어머니는 올해로 여든일곱이 되셨습니다. 지금도 혼자 장을 보러 다니시고 밭일도 거뜬히 해내실 정도로 건강하신 편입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께서 매일 빠지지 않고 챙겨 드시는 것이 바로 버섯으로 끓인 된장국이나 간단한 볶음 요리입니다. 어릴 때 어머니께서는 늘 말씀하셨습니다. 버섯을 자주 먹으면 감기에 잘 안 걸린다고. 저는 반쯤은 예시약이겠거니 생각하며 흘려들었는데 알고 보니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더군요. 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면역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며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끌어올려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한 저항력을 키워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면역 기능이 저하되기 쉬운데 이런 버섯의 힘은 건강한 노후를 위한 아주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줍니다. 게다가 버섯은 칼로리는 낮으면서도 식이섬유, 비타민 디, 칼륨 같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 건강에도 좋고 변비 예방은 물론 뼈와 혈관 건강 유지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버섯을 매일 먹기 시작한 이후로 수년간 복용하던 장약도 더 이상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밖에 없던 배변이 지금은 매일 규칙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몸이 가벼워지니까 기분까지 한결 밝아졌고요. 버섯 요리는 활용법도 정말 다양합니다. 볶음 요리는 물론이고 국, 찌개, 밥, 파스타 등 어디든 잘 어울리며 냉동 보관도 가능합니다.
저는 버섯을 종류별로 한꺼번에 썰어서 냉동해두고 된장국이나 나물, 찜요리에 바로 꺼내 쓰곤 합니다. 오히려 냉동하면 감칠맛이 더 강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하더군요. 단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다면 간을 너무 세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버섯 자체에서 맛이 충분히 우러나오기 때문에 소금이나 간장을 많이 넣지 않아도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의사에게 가기 전에 버섯부터 먹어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버섯은 자연이 준 최고의 건강 선물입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간단하게라도 버섯 요리를 하나 추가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일 위는 바로 현미와 잡곡밥입니다. 흰쌀밥이 아닌 현미라고 하면 조금 의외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사실 저도 그랬습니다. 수십 년 동안 흰쌀밥을 주식처럼 먹어왔던 우리 세대에게 현미는 뭔가 거칠고 딱딱하고 소화도 잘 안 될 것 같은 이미지가 있었죠. 하지만 지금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분들 사이에서 다시 주목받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현미와 잡곡밥입니다. 현미는 도정을 거치지 않은 쌀로 쌀눈과 쌀겨가 그대로 남아있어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합니다. 특히 비타민 B군과 마그네슘은 에너지 대사와 신경 건강을 지탱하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로 꼽힙니다. 무엇보다 식이섬유의 양은 흰쌀의 약 여섯 배 이상. 그만큼 장의 활동을 도와주고 변비를 해소하며 장내 유해균을 줄이고 유익균을 늘려 전반적인 장 건강을 개선해줍니다. 저는 육십 대 후반에 당뇨병 위험을 지적받은 것을 계기로 본격적으로 현미밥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혈당 관리를 위해 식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해줄 식재료를 찾다 보니 바로 지아이 수치가 낮은 현미와 잡곡이 답이더군요. 처음엔 어떻게 밥을 지어야 할지 몰라 고생했지만 지금은 압력밥솥으로 푹 익혀서 쫀득쫀득하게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 먹다 보니 흰쌀밥보다 더 고소하고 맛있다는 생각까지 들더군요. 무엇보다 놀라운 건 체중이 삼 킬로그램 가까이 줄었다는 사실입니다. 배가 들어가고 허리가 날씬해져 바지가 헐렁해졌어요. 혈당 수치도 안정되었고 매년 받는 건강검진에서도 나이에 비해 매우 건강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미와 잡곡밥은 씹는 횟수가 자연스럽게 늘어나기 때문에 포만감이 오래가고 소화에도 좋으며 뇌 활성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씹는 기능과 소화력이 떨어질 수 있는데 이 씹는 습관이 그 쇠퇴를 늦춰준다고 하니 참 고마운 식재료죠. 단, 현미는 흰쌀보다 소화가 느리기 때문에 위가 약한 분들은 처음엔 백미와 혼합한 칠 분돔이나 잡곡 혼합밥으로 시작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주식 하나 바꿨을 뿐인데 몸이 이렇게까지 달라질 줄은 솔직히 몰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언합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분들이 밥에 신경 쓰는 데는 분명 이유가 있다고요. 우리가 매일 먹는 주식이기에 바로 그 식사를 다시 돌아보는 것이야말로 건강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지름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식품 모두 특별하거나 희귀한 것이 아닙니다. 가까운 마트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아주 평범한 식재료들입니다. 하지만 그 하나하나에 건강하고 오래 살기 위한 확실한 힘이 담겨 있습니다. 나이 든다는 건 결코 쇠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먹는 방식을 조금만 바꿔도 우리의 몸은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부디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소중한 누군가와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가족과 친구들도 이 기회를 통해 식습관을 돌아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무리 없이 실천할 수 있는 건강 습관을 계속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당신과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늘 건강하고 웃음을 잃지 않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